단호박은 달콤하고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 인기 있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단호박과 특정 음식을 함께 먹으면 우리 몸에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호박의 놀라운 효능부터 절대 함께 먹어선 안 되는 치명적인 음식까지, 그리고 그 대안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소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딱 오 분만 집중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단호박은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지닌 음식으로 무엇보다 눈 건강에 좋은데요. 단호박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눈의 노화를 막아주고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야맹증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식품 중 하나죠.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단호박 속 비타민씨와 카로티노이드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도 합니다. 단호박은 체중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칼로리가 낮은 데다 포만감이 커서 다이어트를 할 때 훌륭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호박을 아무 음식과 함께 먹는다고 해서 이 모든 효능이 발휘되는 건 아닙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이 슈퍼푸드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단호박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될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호박과 고기입니다. 단호박과 붉은 고기는 조리 과정에서 자주 만나는 조합이지만 소화 측면에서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느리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동시에 붉은 고기는 단백질과 지방 함량이 높아 위에서 분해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 두 음식이 한꺼번에 소화될 경우 위에서 과도한 위산 분비가 일어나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러한 조합은 위에 부담을 주어 소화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다면 닭가슴살이나 흰살 생선 같은 단백질을 선택해보세요. 특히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붉은 고기를 드시고 싶다면 단호박과는 별도의 끼니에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단호박과 감자입니다. 단호박과 감자는 모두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지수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갑작스럽게 상승하면 인슐린 분비가 급증하고 이후 급격한 혈당 저하로 인해 에너지 급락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혈당 스파이크는 인슐린 저항성과 같은 대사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감자 대신 브로콜리, 컬리플라워를 활용해보세요. 이들은 탄수화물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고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해 단호박과 함께 먹어도 혈당 변화에 미치는 영향이 적습니다. 특히 브로콜리와 컬리플라워는 단호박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어우러지며 요리의 영양 균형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단호박과 계란입니다. 단호박과 계란을 함께 섭취하면 생각보다 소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섬유질은 위장에서 소화 속도를 늦추는 특성이 있는데 이로 인해 계란의 단백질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고단백 식품인 계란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위장에 부담이 가중될 뿐 아니라 몸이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소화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필요하다면 두부, 요거트 또는 렌틸콩을 선택해보세요. 이 조합은 단호박과 함께 섭취했을 때 부드러운 맛과 건강한 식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 건강을 도울 뿐 아니라 단호박의 섬유질과 균형을 이루어 소화에도 긍정적이죠. 네 번째, 단호박과 짠 음식입니다. 단호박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강조하기 위해 짠 음식을 함께 먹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짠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 상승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단호박과 짠 음식의 조합은 맛의 균형을 이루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트륨 과잉은 고혈압 환자나 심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짠 음식 대신 단호박 요리에 발사믹 식초나 레몬즙을 더해보세요. 발사믹 식초는 단호박의 단맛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레몬즙은 상큼함을 더해 요리를 한층 더 신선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 대안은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동시에 요리의 풍미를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마지막, 단호박과 설탕입니다. 단호박은 본래 달콤한 풍미를 지닌 식품인데 여기에 설탕이 들어간 디저트를 함께 곁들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에너지 급락, 피로감, 집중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당뇨병이나 대사증후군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천연 단맛을 유지하면서도 건강하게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탕 대신 꿀, 알룰로스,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해보세요. 또는 단호박 자체의 단맛을 살려 다양한 허브나 스파이스를 활용하면 건강하면서도 풍미 가득한 단호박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천연 감미료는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줄여주고 설탕의 대안으로 적합한 선택입니다. 이처럼 단호박은 어떤 재료와 조합하느냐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집니다. 단호박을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 오늘 소개해드린 궁합을 참고해보세요. 단호박으로 여러분의 식탁에 풍미와 건강을 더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